떨어지는 게 지금 삼 라운드 계속해서 약점으로 네, 드러났던 거고요. 양우혁 점프!
다른 선수와 fadeaway 슛 느낌이 다르죠?
예. 라건아 top.
어우, 아, 리듬 좋습니다.
양우혁. 양우혁이 라건아에게 라건아 골밑 들어갔어요.
아하. 돌파를 했는데 컨테스트를 이겨내지 못하면서 에어 볼이 났습니다.
자, 양우혁이 바로 잡아찹니다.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Left side pick and roll.
Two-man game.
공격 리바운드 밸런스 이후에 슈팅 과정 한번 점검할 필요성이 있어요.
아, 양우혁 빠르네요. 자, 십 초. 자, 양우혁 직접 블락이 걸렸나요? 아.
정관장은 경기 전에 말씀드린 대로 리바운드가 전체 구 위인 만큼 리바운드 단속을 좀 해야 합니다.
정관장.
전성현 선수가 오랜만에 삼 점 슛 성공했습니다.
자, 양우혁 한 명 제치면서 올라가요.
박지훈 혼자로는 어렵습니다.
예.
박지훈 더비에 슈팅 그리고 슬립 이후에 이렇게 속공 전개의 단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양우혁! 대구한국가스공사가 있었어요.
네, 리바운드를 잡지 못하는 경우 리바운드 단속을 좀 할 필요성이 있어요.
퍼킨스가 나와 있어요.
아, 스텝 좋습니다.
자, 장성호! 유동 감독이고요.
네, 정말 벨랑길 선수가 뛸 때와 벨랑길 선수가 뛰지 않았을 경우에 가스공사의 플레이.
양우혁이 지금 안 쉬고 있거든요. <laughs> 쉬는 시간이 현재까지 없었어요.
아우.
흔들고 쏘는데요.
네, 애매한 포지션.
양우혁 시간 한번 확인하고 박정원 앞에 두고 양우혁 본인 해결하나요? 김준혁의 연결, 김준일 들어갔어요.
어!
정관장
네, 모처럼 만에 성공시킨 자니오 브라이트입니다. 아, 빨라요.
빠르게 골밑 안 들어. 안쪽으로
네, 유씨엘에이 컷이 나오고요.
일단 박지훈이 터뜨려주면서 다시 분위기를 조금 바꿨어요.
네.
자, 양우혁이 응수합니다. 이 같은 모습, 모비스 전 같은 모습을 기대하고 있는 정관장이겠고요. 아, 양우혁 여유가 있네요. 점차까지 좁혔고요. 아, 양우혁이 다 뚫어놓고 서커 준비하는 양우혁.
아, 경기를 치르면서 저 선수를 파.
양우혁. 양우혁. 양우혁 과감합니다.
어, 또 전투력이 있어서
자, 양우혁 라건아 회로 연결.
오늘은 저 다른 선수한테 미안할 정도로 양우혁 선수만 계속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어, 수비 압박 좋아요. 오늘 제대로 신이 났습니다.
그러네요. 오, 테! 혼자 들어갑니다. 양우혁 득점. 다시 한번 퍼킨스가 나와 있습니다.
네, 양팀 다 팀 파울이에요.
자, 양우혁. 어,
어, 정관장 대단합니다.
그리고 골밑 시작과 함께 내내 뒤졌던 안양 정관장이 첫 역전을 사 쿼터 시켰어. 브라이언트 선수를 아직은 준비시키지 않고 있고요.
네.
양우혁 점프. 양우혁.
웨스크린
어,
공사를 수비를 좀 압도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양우혁. 자, 양우혁 penetration 하다가 내줬고 좀 좋은 거군요.
네.
자, 들어가요.
삼 연패 과정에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양우혁. 자, 누구든 던져야 되는 순간 이번에 장성우 던지는데.